안녕하세요, 치킨왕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렇게 노트북 거치대를 활용해서 이렇게 가이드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아무래도 제가 이게 화면을 벗어났는지가 잘 구분이 안 돼서 이렇게 손으로 만져보면서 촬영해보려고 잔머리를 굴려봤습니다. 어쨌거나 오늘 준비한 치킨은 BHC의 신메뉴 스윗칠리킹. 잘 나오고 있나 모르겠네요. 이번 BHC 신메뉴는 바삭한 양념치킨이 컨셉인데요. 스윗칠리킹. 가격은 뼈치킨 기준 한 마리 21,900원이에요. BHC의 기본 후라이드가 22,000원, 양념은 23,000원인 걸 생각하면 신메뉴인데 오히려 더 저렴하게 나왔다. 이 스윗칠리킹의 특징은 별다른 토핑은 없고 중화요리의 바스처럼 겉에 설탕을 녹여서 얇게 코팅한 것처럼 바삭함을 살렸다고 하는데요. 기존 양념치킨의 텁텁함을 잡은 좀 산뜻한 느낌의 양념치킨을 만들었다고 합니다. 자, 기본 구성은 이렇게 뼈치킨 한 마리, 치킨무, 음료는 없습니다. 바로 한 입. 이게 식감이 엄청 바삭은 아닌데 그래도 확실히 바삭함이 군데군데 살아있네요. 닭고기만 제가 한번 먹어봤는데 닭살은 슴슴한 편? 그래서 염지가 약한 데다가 요 코팅 작업을 위해서 아마 튀기고 나서 이제 뭐 웍에다가 볶거나 그런 과정을 거쳤겠죠. 그러면서 좀 더 익으니까 살이 막 엄청 육즙이 가득하고 촉촉하고 야들야들한 그런 식감은 아니어서 기존 BHC 양념치킨이 더 부드러운 느낌인데 기존의 양념치킨들과 막 엄청난 차이를 느낄 정도로 바삭바삭한 양념치킨이다 이렇게 하기에는 좀 애매한 식감이에요. 컬감이 살아있는 후라이드 치킨만큼은 아니지만 그 못지않게 좀 튀김옷이 두툼한데 약간은 맨들맨들한 물반죽 치킨 느낌도 나고 그 중간에 어디쯤. 일단 가장 큰 맛은 단짠이에요. 이름 그대로 굉장히 sweet합니다. 감칠맛도 강하고 짭짤하고 꾸덕하고 응축된 맛, 달고 짭짤하면서 꾸덕한 간장 양념치킨에 이 BHC 특유의 그 해바라기유 향, 그게 굉장히 향긋하게 전체적으로 퍼지면서 칠리 소스의 새콤함이 살짝 지나가고 양념치킨 특유의 그 매콤달콤 양념 소스 맛이 또 살짝 스쳐 지나가는 다양한 향과 맛이 느껴지지만 전체적으로는 달콤 짭짤하고 살짝 매콤하다. 신라면보다도 안 매운 정도 같아요. 약간 얼얼하다 정도인데 진한 감칠맛과 이 맛의 강렬함에 비해서는 제품 설명대로 진짜 좀 덜 무겁고 다른 양념치킨보다는 텁텁함이 없어요. 그러니까 맛이 좀 맑아. 간장 베이스에 약간의 칠리 소스와 약간의 양념 소스만 곁들인 그런 양념치킨. 개인적으로 염지가 너무 약해서 소스는 좀 너무 짭짤하고 그래서 이 맛이 약간 따로 노는 듯한 요 느낌이 좀 아쉽네요. 염지를 조금 더 간간하게 하고 소스를 덜 짜게 만들었으면 닭도 조금은 더 부드럽고 소스에 편차가 있어도 맛이 막 이렇게 들쭉날쭉하진 않을 텐데, 근데 이 튀김옷이 약간 몽글몽글 하면서 눅진한 듯 바삭바삭한 게 예전 BBQ의 황홀한 깐풍치킨이라고 약간 깐풍기스러운 치킨이 있었는데 그 느낌도 살짝 나네요. 약간 깐풍기 느낌도 있네. 자, BHC 신메뉴 스윗칠리킹. 획기적으로 바삭하지도 않고 좀 튀김옷이 두껍고 살짝 더 바삭한 끈적한 양념치킨 정도? 아, 이게 양념치킨도 칠리탕수육도 아닌 것이, 그렇다고 간장이나 바베큐 치킨도 아닌 것이 좀 애매한 그 중간 어디쯤 있고요. 21,900원이라는 건 신메뉴 치곤 정말 칭찬해줄 부분인데, 그냥 요거 솔직히 저는 할인 행사해도 또 시켜 먹진 않을 것 같아요. 오늘도 광고 없는 100% 내돈내산 솔직 리뷰고요. 제 영상에 태그된 제품을 클릭하고 쿠팡에서 24시간 내에 원하시는 제품 아무거나 구매하시면 저에게 약간의 수수료가 떨어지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렇게 내돈내산 치킨 리뷰를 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.